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가면남입니다. 이번에 제가 휴대폰 방송 팔로우수 백 명 달성해서 피규어 나눔 이벤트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다양하게 네, 피규어 있-, 보이죠? 네, 그래서 이번에 피규어를 보면은 굉장히 많이 제가 준비를 하려고, 짜잔. 자, 피규어 보면은 네, 원피스, 그 다음에 드래곤볼 다양하게 있죠. 그래서 아직 피규어 개수는 많이 부족한데 참여한 인원에 따라서 제가 피규어를 구매를 더 할 예정이니까, 네, 제 유-, 이벤트 참여는 어떻게 하시냐면, 네, 제 유튜버 가면남 검색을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는 분 추첨을 통해서 네, 피규어 나눔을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유월 십사일까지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많은 이벤트 참여하십시오. 네, 이상 가면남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